엄마요, 녹화장을 울린 한마디가 커뮤니티를 순식간에 뒤집었다. 주인공은 이찬원. 그가 부른 엄마의 주인공은 드라마 펜트하우스로 대중에게 각인된 배우 이지아였다. 현실 고백이 아니라 촬영장 대본 리딩에서 튀어나온 대사였다는 정황이 이어지면서 이야기의 방향이 급격히 바뀌었다. 복수의 방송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이 티비엔 신작 드라마 캐스팅에 참여했고 극중 이지아의 아들을 맡는 안이 논의됐다. 음악과 미술에 타고난 감각을 가진 재벌가 막내 말 그대로 금수저 아티스트 포지션의 핵심 조연. 단어만 놓고 보면 누군가의 배경으로 스쳐 지나갈 법한 역할 같지만 제작진이 서사의 회전축이 되는 캐릭터라고 강조했다는 전언이 이어지면서 판이 커졌다. 현장의 공기를 조금 더 붙잡아보면 최근 주말 사이 주요 배역 오디션과 일 차 미팅이 사실상 마무리됐고 제작진 쪽은 긍정적 신호를 보낸 상태. 이찬원 측은 출연 제안을 받은 여러 작품 중 하나로 신중히 검토 중이라는 원론적 입장을 지키고 있지만 촬영 스케줄 조율에 들어갔다는 말이 자연스럽게 돌 정도로 분위기는 진지하다. 흥미로운 건 배치다. 가수 엠씨로 탄탄히 쌓아온 이찬원의 현실 캐릭터가 극중 인물의 결과 묘하게 겹친다. 음악과 그림의 천부적인 재능을 지닌 재벌가 막내라는 한 줄 속에는 그가 방송에서 보여준 성실한 일상감과 무대에서 증명한 예민한 감도, 팬들과 소통할 때의 따뜻한 태도가 모두 들어갈 자리가 있다. 만약 이 그림이 확정된다면 그가 가장 이찬원스럽지 않은 방식으로 가장 이찬원다운 얼굴을 보여줄 수 있는 드라마가 될 가능성이 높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선마라는 호칭 하나로 캐릭터에 곧장 몰입하는 순간을 목격하게 될지 모른다. 무대 위 수만 명을 상대로 감정의 온도를 정확히 조절해온 가수가 카메라 한 대 앞에서 단어 하나로 공기를 바꾸는 장면? 음악과 연기가 만나는 지점의 긴장을 좋아하는 이들에게는 놓치기 어려운 포인트다. 무엇보다 캐스팅 소식이 닿자마자 참을 수 없이 고개를 드는 질문이 있다. 오에스티는 이찬원 표 감성 발라드를 극의 클라이맥스에 얹는 상상, 혹은 극중 인물이 피아노 앞에 앉아 미완의 곡을 쓰다 엄마와 얽힌 기억을 불러낸 뒤 에필로그에서 완성된 멜로디가 흐르는 구도는 드라마 팬들이 사랑에 마지 않는 서사 장치다. 제작진이 실무적으로 선택할지는 두고 볼 일이지만 이찬원이라는 배우의 첫 단추가 음악과 결을 맞춘다면 장르 팬들은 물론 대중 전체를 설득하는 가장 매끄러운 전개가 될 터다. 지금 이 지점에서 제작진이 주시하는 건 그가 얼마나 빨리, 얼마나 깊게 카메라와 말을 트느냐다. 엠씨로서 그의 진행은 정확하고 따뜻하다. 가수로서 그의 호흡은 유려하고 단단하다.
연기는 둘의 합과 다르다. 대본이 마침표와 숨표 사이를 현실의 시간으로 메우는 일. 그래서 초반 테이블 리딩이 중요하다. 현장에서 흘러나오는 메시지는 이찬원은 상대의 호흡을 읽는 데 강하다는 평가. 이지아의 단단한 톤과 부드럽게 맞물렸다는 소감이 먼저 나온 것도 이 때문이다. 실제 모자 관계를 만들어가는 감정선은 대사 외의 시간 시선 처리, 입꼬리의 각도, 손끝의 망설임에서 완성된다. 그 부분에서 싱어의 리듬 감각이 배우의 호흡으로 전환되는 순간이 온다면 최고의 캐스팅이라는 문장이 자연스럽게 따라붙는다. 팬덤의 반응은 두 가지 결로 갈렸다. 엄마라니, 심장 멎는 줄, 이라는 놀람과 드라마 스케줄, 컨디션 괜찮겠나라는 어른의 걱정. 둘 다 이유가 있다. 이찬원의 활동 반경은 이미 넓다. 음악 방송과 예능, 행사와 공연, 지역을 훑는 라이브까지. 드라마는 촬영 주간이 조밀하다. 다행인 건 이번 배역이 주 조연의 경계에 있는 중핵 조연이라는 점이다. 작품의 중심에 가까이 서되 초반부의 캐릭터의 결을 살려놓고 후반부에서 용수철처럼 튀어오르는 설계를 택할 수 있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매회 오늘 나오나 하는 설렘으로 채널을 잠그게 되는 구성. 음악 팬과 드라마 팬이 한 작품에서 자연스럽게 겹치는 지점이다. 이야기를 잠시 예능으로 돌리면 그의 지금이 얼마나 바쁜지도 실감난다. 티비 토수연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육십사 회 특집은 도쿄올림픽 영웅들과 함께한 한 시간으로 시청률 구 점 삼 퍼센트, 닐슨 코리아 전국 기준 분당 최고 십 점 칠 퍼센트를 찍었다. 화면 안팎의 에너지가 한꺼번에 끓어오른 밤이었다. 펜싱 김정환 구본길 김준호 오상욱, 사격 김민정, 근대 오종 전웅태가 차례로 무대와 토크를 빛냈고 탑 육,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선수들의 목에 직접 메달을 걸어보며 국대팬으로 환호했다. 반전은 여기서 시작됐다. 검객 김준호가 차에서 자주 듣는다며 플레이리스트를 공개하고 오상욱이 생수 한 병으로 즉석 광고 오디션을 치르듯 상표명을 외치며 웃음을 터뜨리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장난기와 존중이 공존하는 공기로 바뀌었다. 전웅태는 반려견 단풍과 홍차 이야기로 마음의 에너지원을 고백한 뒤 고음 파트를 거침없이 뚫는 선곡으로 근대 오종 근대 오옥타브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이찬원은 자신의 팬이라는 김민정 선수 어머니를 향해 즉석으로 편의점 플레이리스트 무대를 바쳤다. 편의점 안무를 함께 추는 동안 특유의 구수한 호흡과 안정적인 발성이 티비 너머까지 전염되는 느낌. 곧바로 이어진 이제 나만 믿어요 합창에서는 객석의 박수 리듬이 선수들의 박자감과 맞물리며 드문 장면을 만들었다. 스포츠와 음악의 타이밍이 정확히 포개지는 순간 화면은 그냥 예능이 아니라 국민 응원단이 된다.
팬들은 기맛의 수요일을 버틴다며 댓글창을 채웠고 제작진은 현장에선 실제로 관객들이 훨씬 더 크게 불렀다는 후기를 남겼다. 이런 온도가 가능했던 이유는 간단하다. 웃음과 존중 두 단어가 대본이 앞줄과 뒷줄에 정확히 나뉘어 적혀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이찬원이 있다. 분위기를 띄우되 과하지 않고 선수들의 이야기를 끌어내되 영웅 만들기를 강요하지 않는다. 어른스러운 진행의 결, 다시 드라마로 고개를 돌리면 배우 이찬원이 그리는 첫 인물의 윤곽이 조금씩 선명해진다. 재벌가 막내라는 틀을 뛰어넘기 위해선 돈이 아니라 결을 보여줘야 한다. 피아노 건반 위에 떨어지는 손가락의 각도, 화실에서 캔버스를 마주할 때 왼발이 살짝 뒤로 빠지는 버릇, 오케스트라 리허설장에 들어설 때 먼저 보는 곳이 객석인지 지휘자 손끝인지의 차이 같은 디테일, 감정의 하이라이트에서는 어쩌면 아주 짧은 트로트 phrasing이 섞일 수도 있다. 어머니를 향한 미온정과 고온정이 뒤엉키는 대목에서 장단이 살짝 눌리듯 흐르면 이찬원의 디엔에이가 극의 호흡으로 번역되는 순간이 된다. 반대로 카메라는 그를 가벼운 호흡으로 다룰 수도 있다. 대기업 회의 테이블 끝에 앉아있지만 라떼 한 잔을 앞에 두고 그림 스케치만 하다 회의가 끝나버리는 청년의 허탈한 웃음. 그 한 컷은 관객에게 이 인물은 부자가 아니라 예술가에 가깝다는 메시지를 자연스럽게 심는다. 현실의 시간표는 더 촘촘해진다. 음악 프로그램과 예능, 행사, 그리고 드라마. 한 사람이 소화하기에 벅찰 수도 있는 선이지만 최근 몇 년간 이찬원이 증명해온 건 루틴의 힘이다. 목 관리를 위해 말을 아끼는 시간과 팬을 위해 목소리를 열어두는 시간이 공존하는 스케줄링. 스태프들이 기록한 대기실 십 분, 침묵 루틴 같은 디테일은 현장에서 이미 유명하다. 드라마를 더하면 루틴은 달라져야 한다. 새벽 콜타임, 밤샘. 이 부분을 견디는 법 역시 팬들은 알고 있고 그는 더 잘 알고 있다. 그래서 건강이 먼저라는 댓글과 배우 이찬원 기대라는 응원이 동시에 달린다. 두 문장이 다른 방향을 가리키는 듯하지만 실은 같은 마음을 공유한다. 오래 보자는 약속. 이제 남은 건 결과다. 캐스팅 보드 위 마지막 줄에 굵은 펜으로 이름이 덧그려지는 순간 엄마라는 한마디는 맥락을 얻는다. 배우 이지아와의 케미스트리, 모자 관계의 섬세한 거리 두기, 음악과 미술이라는 취향의 교집합, 그리고 드라마가 끝나고 남는 노래. 만약 오에스티 크레딧에 그의 이름이 올라간다면 그날 밤은 단순한 장르 확장이 아니라 새 챕터의 첫 페이지로 기록될 것이다. 반대로 스케줄이나 사정으로 최종 합류가 무산되더라도 이번 소동은 하나의 사실을 확인시켜준다.
업계는 이미 그를 연기 가능한 가수가 아니라 노래하는 배우의 잠재력으로 보고 있다는 것. 그래서 오늘 팬들의 타임라인에는 두 개의 알림이 동시에 켜진다. 한쪽엔 드라마 미팅 중이라는 설렘이, 다른 한쪽엔 수요일 밤 국대와 함께 웃었다는 기억이. 두 알림이 서로의 빛을 키우는 동안 한 사람의 직업명은 조금씩 길어지고 단단해진다.